마태복음 24장에는 예수님 다시 오실 징조가 나와 있거든요. 마지막 때가 되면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고.
네. 지금 있네요.
맞아. 지금 요즘 계속 그런 일이 일어나고
네. 그렇네요.
자, 그런데 생각해 볼게요.
있잖아요. 네.
이것이 만약에 진짜 육적인 전쟁, 기근, 지진이었다면 지금만 있나요?
네.
만약에 뭐 전쟁이나 기근이나 지진 이런 내용들이 진짜 육적인 그런 전쟁, 기근, 지진을 말하고 있다면 사실 2000년 전에 이런 약속을 해주시고 가서 그동안에 지진이 없었나요? 전쟁이 없었나요?
있었죠.
늘 있어 왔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때마다 말세였고 그때 예수님께서 이미 오셨나요?
지진도 많았고. 왜 안 오셨지, 근데?
아이, 그러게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이것이 육적인 전쟁이나 기근이나 지진은 아니겠죠. 예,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진다는 것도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있어질 일인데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진 다음에 동서남북에서 사람들 모은다고 돼 있거든요.
음. 얼스의 그런, 네.
진짜 육적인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진다면 지구는 다 박살나서 없어질 텐데 누구를 모으냐 이거예요.
네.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진 다음에 사람들 모은다고 했는데.
음. 기근과 지진이 있게 되고 해달별이 어두워서 떨어지는 것이 징조다.
네.
네, 이런 뜻을 모르면 생각해 보세요. 이런 뜻을 모르면 이런 말씀이 이루어져도, 그죠?
네.
예수님 오시기 직전이 돼도 전혀 모르겠죠?
음.